여기는 지금 삑삑거리니까 여기에 손을 대면 감전되는데 여기는 삑삑 안 거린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손을 이렇게 막 건드려 볼 거예요. 아, 관계없어요. 이 선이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에 뭐 만지면 제가 감전돼야 되는데 감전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선도 삑삑 안 거려. 이 선도 삑삑 안 거리니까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잖아요. 여기에 막 손을 대면 감전이 돼야 되는데 감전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 실무 강의를 하고 있는데 이제 멤버십 회원이나 구독자분들이 많습니다. 이디라 TV의 전기 실무를 이렇게 시청하시는 분들이 전기에 전공하신 분만 있냐? 아니다 이거지. 일반인도 많고 학생도 있고 여성분도 있습니다. 주부도 있다 이거예요. 주부도. 자, 그런 분들이 어떤 질문을 하냐면 전기 기본에 대해서 좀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전기 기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기 기본이 뭡니까? 전기 기본이 뭐예요? 제일 무서운 게 뭡니까? 전압이잖아. 전압. 전압이 뭐예요? 전기 통하는 거, 통하는 거. 뭐 전기에는 전압, 전류, 뭐 저항이 뭐 있다 그러지만 전문적인 용어로 얘기하면 그렇고, 쉽게 얘기하면 전부 전압이라는 것 때문에 무서워합니다. 자, 그러면 전압이 어떤 걸까요? 한번 볼까요? 여기에 보니까 차단기 올리기 전에 이렇게 전압이 걸려 있잖아요. 그 다음에 차단기를 올려 보겠습니다. 전등 차단기까지 있으니까 전등 차단기를 이렇게 올리면 여기까지 전압이 걸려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스위치를 안 켰기 때문에 이렇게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전등을 하나 제가 거꾸로 달아 놓긴 했는데 전등을 달아 놨으니까 스위치를 한번 켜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불이 왔어. 그러면 전기가 여기는 삑삑거리는데 여기 선이 까만 선이 있어요. 자, 이 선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일반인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이걸 플러스 선, 이걸 마이너스 선, 이렇게 얘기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틀린 말 아니에요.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플러스 선은 들어오는 선을 얘기하는 거고 나가는 선은 마이너스 선을 얘기해. 자, 그런데 마이너스 선에는 왜 전기가 안 통하냐? 이거는 통하는데 왜 안 통하냐? 이게 전류가 나가거든요. 들어오는 전류가 나가요. 잠시 후에 보여드릴 건데. 그리고 여기 접지선이라는 것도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삑삑 안 거려. 이거 삑삑 안 거려. 이게 삑삑 안 거려. 왜 삑삑 안 거리느냐? 이거는 삑삑거리니까 제가 여기 맨손인데 여기 볼트 있는데 여기는 지금 삑삑거리니까 여기에 손을 대면 감전되는데 여기는 삑삑 안 거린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손을 이렇게 막 건드려 볼 거예요. 쇠를 만져본다고. 아, 관계없어요. 이 선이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에 뭐 만지면 제가 감전돼야 되는데 감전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선도 삑삑 안 거려. 이 선도 삑삑 안 거리니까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잖아요. 여기에 막 손을 대면 감전이 돼야 되는데 감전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거 요상하네, 그거. 왜 감전이 안 되나? 지금 여러분들이 뭐 유튜브를 본다 했을 때는 어떤 강의만 옵니까? 야, 전기의 전문적인 뭐 용어로 막 설명하고 이렇게 하면 일반인이 알아듣겠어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디라 TV에서는 일반인도 알아듣기 쉽게 한번 제가 얘기를 해 드릴 겁니다. 왜 감전이 안 되는지 얘기를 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삑삑거리는데 여긴 삑삑 안 거리고 여긴 삑삑 안 거려. 그거 희한지다. 그러면 여기를 삑삑거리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삑삑거리게 만들어 볼까요? 껐어. 껐어. 전기를 껐어요. 전기를 껐어. 우선 제가 이걸 뽑아 볼 겁니다. 이걸 뽑아 볼 거예요. 여기 이 선을 이렇게 뽑아 버릴 거야. 그리고 전기를 올려 볼게요. 안 켜져. 뽑아 버렸으니까 안 켜지지. 그런데 이야, 삑삑거려 버리네. 그러면 제가 잡으면 큰일 나겠죠. 잡으면 어떻게 돼요? 감전당할 수가 있잖아. 에? 삑삑거리니까 감전당할 확률 있잖아요. 오. 잡으면 감전당할 <laughs> 확률이 있잖아. 확률이 있다는 거지. 이렇게 건드려도 관계없습니다. 아이고, 겁나라. 자, 이거. 그러면 접지선도 삑삑 안 거리는데 접지선도 빼버리겠습니다. 이렇게. 접지선도 이렇게 빼버렸어. 빼버리면 어떻게 돼요? 삑삑거린다 이거지. 그러면 이게 삑삑거리면 잡으면 감전의 위험이 있을 거 아니에요. 감전의 위험. 이 뺐는데, 여기 뺐는데 지금 삑삑거리잖아요. 그러면 감전의 위험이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 뺐는데 만지면 감전의 위험이 있는데, 이제 여기는 삑삑거리지만 이것도 삑삑거리고 이것도 다 삑삑거리는 거예요. 삑삑거린다는 건 뭡니까? 그냥 거립니까? 이게 그냥 거릴까요? 이 전기가 이렇게 통하고 있다는 소리지. 어쨌든 이 전기가 이렇게 통하고 있다는 소리야. 통하고 있다는 소리. 야, 그런데 어떻게 되면 삑삑 안 거리냐면 이렇게 꽂아버리면 삑삑 안 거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자, 이제 정상적으로 꽂으면 삑삑 안 거리는 거야. 접지까지. 예? 요거만 삑삑거리고 다른 건 삑삑 안 거려. 왜 삑삑 안 거리느냐? 이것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 드릴 겁니다. 전압이 걸려 있다 그랬으니까 이제 전압을 checking할 수 있죠. 요렇게 요것을 checking하면 전압이 체크되지. 이제 전압을 놓으면, 교류 전압, 교류니까 당연히 교류 전압을 찍을 거야. 교류 전압 찍을 때는 이제 빨간 거, 검은 거 있는데 이것을 뭐 이렇게 찍어야 됩니까? 이렇게 찍어야 됩니까? 그 관계 없습니다. 만약 빨간 것을 빨간 게 꼭 안 찍어도 돼요. 제가 바꿔 찍어 볼게요. 바꿔서. 자, 이렇게 바꿔 가지고 찍어 볼 겁니다. 이렇게 찍으니까 218V, 거의 220V. 지금 전압이 좀 떨어지는 시간이라서 그래요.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 여기 전류가 흘러가요. 전류가 흘러. 이제 미리암페어를 찍을 수 있는 전류계, 미리암페어를 찍을 수 있는 전류계, 이 전류계를 가지고 제가 한번 이렇게 찍어 보겠습니다. 전류가 나오죠. 이 선에 흐르는 전류가 나와. 들어오는 전류가 71mm. 나가는 전류도 찍을 수 있잖아요. 여기에 찍으면 나가는 전류도 70.8mm. 아, 약간의 차이가 있네요. 그러면은 이 차이는 어디로 나가느냐? 이 접지선으로 나갑니다. 접지선으로 나가는 전류도 있나 찍어 보겠습니다. 찍으니까 어떻게 돼요? 0.106mA. 차이가 나면 이 두 선에도 차이가 나버립니다. 이 두 선에도 차이가 나면 나가는 전류하고 들어오는 전류를 이렇게 동시에 찍어보면 어떻게 됩니까? 예, 이렇게 나오죠. 밀리암페어가 나옵니다. 빠져나가는 것만큼 여기에 나와요. 이제 전류를 측정하니까 들어오는 전류, 나가는 전류, 뭐 접지선에 다 전류가 흘렀습니다. 왜 흐르는지도 이제 얘기를 할 건데, 이 전선하고 이 전선, 이 전선인데 왜 두 전선은 삑삑 안 거리느냐? 이제 명칭, 이제 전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플러스선, 이게 마이너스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전기를 아시는 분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것을 상선, 이것을 중성선, 뉴트럴선, 또는 이것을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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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L선, 라인, 라인선, 이것을 다시 중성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이너스 선이라고 얘기 안 하고 중성선이라고 얘기해요. 이거는 어스, 접지, 접지선. 접지는 어디로 하는 겁니까? 땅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earth라는 게 뭐예요? 지구잖아, 지구. 지구에다가 박아버리는 거야. 지구는 전류를 싹 흡수하거든요. 전기를 잘 먹어. 잘 흡수해요. 자, 그래서 earth, 땅으로 박았다. 자, 그러면 왜 상선은 삑삑거리고 중성선, 접지선은 삑삑도 안 거리고 만져도 괜찮았는지, 그리고 어떨 때, 이렇게 빠졌을 때, 이게 빠졌을 때 만지니까 어떻게 돼요? 접지선이 빠져버렸다 하면은 접지선에도 난리가 나지만 어떤 데고 난리가 납니까? 이런 외부에 이런 데까지 막 전기가 새버려. 위험한 감전 전류가 흐르고 있으면 저가 감전되겠죠. 왜? 삑삑하니까. 이것도 삑삑해요. 만약에 이렇게 접지를 시켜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시켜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예, 괜찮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면 알아듣겠어요? 모르니까 이론, 원리로 한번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전기를 끄고, 제가 그림을 그렸는데 이게 뭐냐면 이게 변압기 결선 방식입니다. 변압기 결선 방식인데 이해를 하든 안 하든 한번 들어보십시오. 변압기 결선 방식이에요. 결선 방식인데 이제 Y 결선이라 그럽니다. Y 결선. Y 결선은 이게 변압기 코일인데, 변압기 코일이에요. 코일. 이것은 뭐냐면 삼상 변압기. 변압기 코일이 하나, 한 상, 두 상, 세 상, 상이라 그래, 상. 여기서 이것을 상이라 그래, 상. 상이라 그런다.
자, 그래서 A상, B상, C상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합니다. A상, B상, C상이라고 얘기해요. 자, 그러면은 이 A상이 길이가 이렇게 쭉, 그 다음에 A상이 이렇게 B, 그 다음에 A에서 B에서 이렇게 C, 이렇게 이 가운데 이렇게 접속되어 있습니다. 접속되어 있어요. 이게 중간 지점입니다. 이 중간 지점이니까 이것을 neutral, N, neutral상, neutral, 중간, 중간. 그래서 N, N, N. 그래서 그냥 입으로 나올 때는 A상, B상, C상 이걸 N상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N상이라고 뭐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N상이라고 하면 왜 N상이라고 합니까? 뉴트럴이라고 안 하고. 아, 발음이 돼야 말이지. 자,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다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선이 세 가닥이 나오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대충 대충 이렇게 만약 그렸다. 차단기가 이런 삼상 차단기가 어떻게 붙냐면, 만약 삼상 차단기가 붙는다 하면은 이 세 가닥에 이렇게 붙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단상 차단기, 즉 우리가 쓰는 이런 220, 우리가 쓰는 여기서 쓰는 220 차단기는 어디다 붙이느냐? 이거는 지금 얼마냐면 여기가 다 380입니다. 이 380 전압이에요. 380. 380을 쓸 수가 없잖아요. 우리는 200, 가정에서는 220만 쓰는 거야. 자, 지금부터 한번 설명. 그러면은 우선 어떻게 돼요? 이것도 전기가 통하고 이것도 전기가 통하고 이것도 다 전기 통하는 겁니다. 이 세 선, 이게 만약에 A상, B상, C상 또는 L1, L2, L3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또는 RST 이렇게 여러 가지로 부를 수 있어요. 이 원리에 대해서는 제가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L은 라인이라는 뜻입니다. 라인. A라인, B라인, 뭐 C라인, L1 라인, L2 라인, L3 라인. 로드 부하가 아니고 라인이라는 뜻이야. 라인. 이거는 전부 A라인, B라인, C라인은 사람이 잡았다면 죽는 거예요. 왜 죽느냐? 만약에 사람이 이게 땅이다, 땅이다. 사람이 이렇게 섰어. 그래서 이 접촉을 해버리면 전류가 이렇게 흘러버립니다. 지락전류가 땅으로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흘러버려요. 그러면 그대로 감전되는 거예요. 그대로 감전. 그런데 지금은 이 상황이 아니라 말입니다. 자, 여기서 삼상, 이것을 우리가 어떠한 변압기라고 그러냐면 삼상 변압기랍니다. 삼상 변압기. 뭐 단상 변압기 세대를 이렇게 엮는 것도 삼상 변압기예요. 단상 변압기 쓸 수도 있고. 자, 그런 원리는 얘기하지 말고 우선은 오늘의 원리는, 자, 이 중성선을 따면은 중성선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중성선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자, 우선은 이게 땅이다 이거지, 땅.
땅이면은 중성선을 이것을 어떻게 처리하냐면 이렇게 접지를 잡아 땅으로 하나 박아버립니다. 땅으로 박아요. 자, 그러면 이러한 선에는 380V, 즉 이것도 380V, 이것도 380V지만 땅은 0V라 그럽니다. 0V. 전압이 없어요. 자, 전압이 없으니까 이 중성선은 당연히 0V가 되는 겁니다. 0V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성선으로 만약 흐르는 전류가 뭐 있다 그러면 땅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땅으로 들어갈 거야. 자, 이렇게 중성선이 되어 있어. 야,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요 길이의 전압을 한번 이렇게 재보니까 이게 얼마가 되냐면 이 전압을 우리가 상전압이라 그러고 이 전압, 이 선하고 선의 전압을 우리가 선간 전압이라 그럽니다. 선간 전압은 결과식은 루트 3의 상전압이다. 상전압. 결과식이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에 상전압은 넘어가면 루트 3의 선간 전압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380에다가 루트 3을 나누면 결과값이 얼마냐면 220V입니다. 220V. 그러면 220V를 만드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냐면 요것을 중성선을 이렇게 따요. 자, 이게 뉴트럴상 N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게 없다라고 이걸 지워버리겠습니다. 지워버리면 만약에 여기에 두 가닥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두 가닥이. 예? 이 두 가닥이 나왔어. 이것을 이렇게 연결시켰다. 이렇게 연결시켰다. 예. 그러면 이게 220이 되는 겁니다. 이게 220이 되는 거예요. 이 전압이 여기서 계산된 전압이 여기에 오니까 이게 220V가 되고, 우리 가정에서 차단기를 이렇게 연결해서 단상, 예, 이것을 우리가 단상 단상을 해요. 일상, 예, 단상. 하나, 둘, 세 개면 삼상이지만 요 하나만 딸랑 가지면 단, 일단, 단상, 단상이 되는 거야. 여기서 단상 전압은 여기서 220V가 나오는 겁니다. 문제는 이게 손으로 잡았는데 이 선을 우리가 방금 이 선을 막 손으로 잡았는데 전기가 안 통했잖아요. 안 통했는데 어떻게 돼요? 접지가 이렇게 땅으로 되어 있으면 전기가 통하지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여기서 제가 이렇게 잡았다고 이렇게 전류가 흘러서 제 몸에 인체에 저항이 있는 데를 이렇게 타고 들어오지 않고 저항이 없는 데로 땅으로 흘러나가요. 그러면 여기서 저한테 몸으로 통해서 나가지 않습니다. 무슨 이상한 전류가 있으면 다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나한테 위험이 없다. 접지가 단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접지가. 중성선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접지, 우리가 접지를 잡잖아요. 파란 선 접지를 잡는데 접지는 또 어떻게 잡으냐면 이렇게 여기에다가 접지 그걸 묶고 이렇게 접지선을 하나 따로, 여기에 만약 부하가 있다, 이런 부하가 있다 그러면은 접지선이 여기다가, 그 다음에 상선은 이렇게 코일에서 이렇게 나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접지선도 당연히 어떻게 돼요? 땅으로 박혀 있잖아요. 자, 그런데 접지선에도 전기가 통하는 것은 이게 끊어져 버리니까, 끊어져 버릴 때 이런 누설전류가 있으면 이게 전기가 흘러버리는 거예요. 전기가. 접지선이 끊어져 버리면은 전기가 이렇게 흘러버리고, 중성선도 여기가 끊어졌다. 이게 전부 감전의 대상이 되는 거지. 그 땅으로 박혀 있다. 땅으로 박혀 있다. 접지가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중성선은 위험하죠. 위험해. 감전 요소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그리고 그러면은 이게 이어졌으니까 전기가 여기 N, S, E, N하고 E를 따라가 보니까 전부 땅으로 박혀져 있고 이렇게 되어 있다. 이것을 단독 접지라 그럽니다. 이렇게 접지가 여기가 중성선 접지도 있고 삼종 접지라고 그러고, 아니면은 건물 보호 접지라 그래. PE 접지, 보호 접지라 그러는데 이게 따로따로 땅으로 박혀 있어도 관계없는 거예요. 이럴 때는 이걸 단독 접지라 그런다. 단독 접지라 그래. 근데 건물에, 지금의 건물에는 어떻게 됐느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상호 보완, 이 접지가 설령 나쁘더라도 문제가 없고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묶어버립니다. 이렇게 접지. 왜 땅에서 다 만나니까 이 땅에서 묶을, 땅 속에서 묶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묶어요. 또 다른 접지선도 있습니다. 변압기 뭐 다른 접지선도 있어. 일종 접지선, 뭐 이종 접지선 막 있으면 이걸 다 이렇게 묶어버립니다. 예. 본딩 시킨다 그래. 본딩. 이걸 본딩. 예, 묶어버린다. 본딩 시켜버린다. 이렇게 하면은 어떠한 접지선이 나쁘더라도 어떻게 상호 보완을 해주잖아요. 이렇게 보완. 예? 이렇게 다 보완을 해주는 거예요. 다 보완. 땅에서 다른 선들이 이 접지 전류를 이렇게 보완을 해줍니다. 이 접지가 나쁘더라도. 그리고 접지선끼리의 전위차를 없애버려. 접지선끼리 전위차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전위차가 거의 발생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는 발생합니다. 여기는 전위차가 발생해. 이게 0V, 이게 설령 0V라도 여기서는 전위차가 발생을 해요. 여기는. 왜냐하면 여기에 전선의 저항하고 이 저항 값이 틀리다 보니까 여기는 0.30 뭐 몇 볼트, 0볼트 이내로 이 사이에 전압이 발생됩니다. 전압이 발생돼요. 그런데 0볼트 가지고는 우리한테 위험이 없어. 우리한테 위험 있는 전압은 교류 AC는 60볼트, 뭐 이렇게 돼야 위험이 있다 그럽니다. 그런데 전압만 가지고 위험을 안 해. 왜 여러분들 전압만 가지고 위험 안 해요? 우리가 전기 파리채 같은 거 바작바작 하잖아요. 이게 뭐 10,000볼트, 7,000볼트, 10,000볼트, 막 15,000볼트 됩니다. 전압원만 갖고 있지 전류원이 없으면 또 쇼크만 먹지 위험은 안 해. 근데 전압이 크니까 어떻게 돼요? 바작바작 하잖아요. 바작바작해. 느낌이 있어, 느낌은. 그런데 죽진 않아. 죽진 않아. 예. 그러니까 뭐 60볼트만 흐를까요? 이 전선을 떼버리는 순간, 이걸 떼버리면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들이 아주 세게 걸립니다. 뭐 100볼트 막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전선이 끊어지면 안 된다. 전선이 끊어지면 안 된다. 접지선이나 중성선이 끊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중성선하고 접지선에는 평상시에는 정상적으로만 이렇게 접지가 딱딱딱딱 되어 있다 그러면은 전기가 흐르질 않습니다. 그런데 방금 봤다시피 끊어져 버리면은 전기가 흐른다. 자, 그러면 끊어졌을 때 전압은 얼마나 생기는지 한번 볼까요? 아, 당연히 끊어져 버리면 이 전압이 세기가 큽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를 설명해 드리고 이번 영상은 마치고, 여러분들이 이제 명칭은 이제 여기서 L1, L2, L3라고 해주면 좋고, 뭐 그렇게 못하면 A, B, C 이렇게 해 주셔도 되고, 또는 R, S, T로 얘기해도 뭐 문제되는 건 없습니다. 뭐 새로운 법이 어쩌다, 국제 표준이 어쩌다, 이제 이런 것은 어떻게 그때 맞춰야 될 사람들이 얘기고, 우리는 입에서 나오는 대로 얘기해도 관계없어요. 관계없고, 그 다음에 여기에 여러분들이 이 선 이렇게 돌아와서 가정에서 마이너스라고 생각하는 이 선은 어떻게 뉴트럴선, 중성선, 이 중성점에서 땄기 때문에 중성선, 중성선 그러는 겁니다. 왜 중성선일까? 중성선일까 했는데 마이너스 선도 되지만 중성선도 된다. 만약 직류면, 직류다 그랬을 땐 당연히 방향성을 갖고 있으니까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접지하고 이 중성선의 전압을 우선은 한번 체크는 해드릴게요. 자, 접지선하고 중성선 전압을 여기에 이렇게 묶어 놓겠습니다. 중성선을 한번 제가 대볼 거예요. 이렇게 대보니까 전압이 어떻게 돼요? 0.3V 막 이렇게 뜨잖아요. 전압이 뜹니다. 전압이 떠요. 전압이 뜨기 때문에 전류원으로 바뀌면 이게 차단기가 떨어져 버립니다. 쇼트 시켜버리면 떨어져요. 이렇게 쇼트 시켜버리면 전류원으로 바뀌었을 때는 이게 그냥 수치상으로 계산해도 300mA가 넘는 거야. 300mA가 넘는 거예요. 저항을 1로 보면, 저항을 1로 봤을 때. 그러니까 쇼트 시켜버리면 떨어져 버립니다. 끼워진 상태에서 전기를 켜겠습니다. 전기를 켰어. 전기를 끼워진 상태에서 전기를 켜면은 어떻게 되냐면, 전기 켠 상태에서 접지선하고 중성선을 재면은 0.3V, 즉 접지가 돼 있고 약간 저항으로 인해서 전압이 저가 발생된다 했잖아요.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접지선이 빠져버렸어. 빠져버리면은 어떠한 접지선이 빠져버렸다 하는 것은 이게 달랑달랑 별도로잖아요. 그럼 접지선이 한번 빠지면, 접지선이 빠졌을 때 중성선하고 전압을 재보면 어떻게 돼요? 100V 이상이 떠버립니다. 그럼 위험한 전압이라는 거지. 전류만 제대로, 누설 전류만 제대로 흘렀을 때는 이제 누설 전류가 제대로 흘러버리면, 여기에서 누설 전류가 빠져버렸으니까 누설 전류가 제대로 흐르면 이 선은 잡았을 때 전압이 100V의 선이 되는 겁니다. 전압이 100V짜리 선이 되는 거예요. 이게 아주 위험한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누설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접지선을 뺐다 그래도 누설 전류가 워낙 적기 때문에 손을 대도 감각이 없어요. 그러나 누설 전류는 분명히 있습니다. 누설 전류는 분명히 존재하는 것이, 이것을 딱 끼워 가지고 이렇게 누설 전류계로 이렇게 전류를 이렇게 딱 체크해 보면 전류가 이렇게 0.106mA가 0.106mA가 흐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그 결론은 접지가 제대로 되어 있으면 전기도 안 통하고 사람이 만져도 관계가 없고, 누설 전류가 설령 커가지고 감전의 위험이 있어도 접지를 통해서 빠져나가고 사람한테 거의 치명이 없어요. 사람한테 흐르는 게 아주 미세해져, 그때는. 그런데 접지선이 빠져버리면은, 만약에 접지선이 빠져버리면 누설 전류는 당연히 발생되고, 그렇지만 이 누설 전류가 사람을 통해서 밖에 빠져나갈 방법이 지금은 없어요. 지금은 이 누설 전류가 사람을 통해서 빠져나갈 방법밖에 없는데, 누설 전류가 0.106mA, 사람한테 인체에 치명적으로 하려고 하면 사람한테 느낌을 주려고 찍 이렇게 느낌이 오려고 하면 최소 2, 3, 4, 5mA는 돼야 되는 거예요. 2, 3, 4, 5mA. 그래서 우리가 그 전기 자체 점검 그 직무고시라 그러나요? 저항성 전류인 경우에는 1mA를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1mA 넘어버리면 사람한테 위험이 있다. 1mA 이하면은 사람한테 위험이 없다. 이거는 0.106이니까 위험 있는 전류예요? 위험 없는 전류예요? 위험 없는 전류야. 그러니까 이렇게 접지선이 빠져도 아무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등에서 접지선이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아니면 전등의 접지를 만약에 접지를 빼고 두 선으로만 쓰는 분 많잖아요. 두 선으로 쓰니까 어떻게 돼? 무작정 전기가 밖으로 새는 것이 표시가 나죠. 이게 뭐 전기장, 뭐 자기장 이런 걸 이렇게 말할 수 없고, 이거는 그냥 저항성 전류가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저항성 전류가 나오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저항성 전류가 그만큼 약하다. 저항성 전류를 여기서 체크할 수 있습니까? 네, 있죠. 그런데 오늘 지금 저항성 전류계를 가져오질 않았어. 현장에 가져오질 않아서 다음 시간에 한번 얘기를 해드리고, 지금 오늘 이 시간에는 이렇게 접지선이 빠져도 전등을 쓰는 데는 우선은 문제는 없다. 문제는 없어요. 문제는 없는데 이걸 비접지식이라 그러거든. 문제는 없는데 이렇게 감전의 위험이 있는 거지. 감전의 위험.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성선, 즉 마이너스선하고 접지선에 전기가 안 통하는 이유는 오늘 확실히 알았을 겁니다. 자, 마치겠습니다.